안녕하세요. 오늘은 부자가 된 사람이랑 일반인이랑 차이점 하나를 발견했어요. 저 요번에 이제 그 작은 아파트 전세를 다시 줬어요. 다시 줬는데 요즘에 부산 집값이 너무 많이 떨어져 가지고 전세가를 많이 낮췄어요. 뭐 전세가 많이 낮추고 그래도 저희 입장에서는 전세를, 전세가 들어오는 쪽 하루라도 더 빨리 전세를 더 들어오는 거를 원했거든요. 근데 부자는 다르더라고요. 자, 저희는 어떻게든 전세가 뭐 천만 원, 이천만 원 낮춰가지고 요번에 이제 어, 세입자 한 명이 들어올 거예요. 하지만 부자들은 아무리 경기가 안 좋아도 자기 건물에 월세를 안 낮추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물어봤죠. 아, 형님, 그 건물 가지고 있는데 공실 자꾸 나면 안 좋은 거 아니냐고. 이거 뭐라 그래, 월세 좀 낮춰가지고 어 좀 그래도 들어와야지 어 되는 거 아니냐고 하니까 이 형님은, 건물주 형님은 야, 나 괜찮다. 이거 어차피 내 지금 대출 거의 다 어, 거의 다 이제 거의 다 갚아갖고 그 몇 층 공실 나도 차라리 내가 원하는 값에 받고 월세 내, 월세 주는 게 낫다. 몇 달 더 기다려도 된다. 이렇게 말하더라고요. 아니, 한 층에 한, 뭐, 월 삼백, 월 삼백짜리를 한, 월 삼백짜리를 어, 이백칠십만 원에 하면 들어올 것 같은데, 그리고 한 달, 한 달 더 일찍 받으면, 어, 괜찮은 거 아니냐고. 이백칠십에 한 달 더 일찍 받아서 어, 십 개월에서 이천칠백만 원이나, 이거 한 달 더 늦게 받아가지고 구 개월 계약해가지고 이천칠백이나 똑같은 거고, 만약에 이제 얘가 더 늦게 나가가지고 팔 개월을 한다. 그러면 이천사백인데 손해, 손해다 라고 말하니까 그 형님이 겁나 어이없듯이 네가 뭔데 그런 식으로 겁, 겁나게 웃더라고요. 그래서 그 형님이 알려주더라고요. 야, 생각을 해봐라. 니 혹시 이거 per 아냐고. per. 피이알이 주당 순이익이에요. 주당 순이익. 자, 그러면 예를 들면 내가 월세가 삼백이다.
예를 들면 월세가 삼백이다. 근데 주당순이익 저희가 per 뭐 회사가 십도 있고 per 삼십도 있고 이 말 즉슨은 per 십은 내가 지금 버는 거 열 배를 줘야 내가 이 건물을 팔겠다, 이 주식을 팔겠다. per 삼십이라는 거는 내가 지금 이 순이익의 삼십 배를 주면 이 건물을 팔겠다, 이런 뜻이거든요. 보통 저희 건물은 일 퍼센트, 일 퍼센트, 월 일 퍼센트. 자, 그건 뭔데? 어, 월, 월세가 만약에 삼백이다. 그럼 일 퍼센트면 이 건물 가격은 삼십억이에요, 삼십억. 그 뭐라 해야 되지? 그 지, 지역마다 다 다른데, 뭐 보통 뭐 일 퍼센트, 영 점 오 퍼센트, 뭐 이 퍼센트 뭐 지역마다 다 달라요. 그냥 쉽게 말해서 이 일 퍼센트로 갈게요. 그러면 내가 월세 삼백만 원을 받아야 어 내가 삼십억짜리 건물을 가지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다. 근데 네가 말하는 것처럼 이백칠십, 아, 이백칠십만 원을 받으면 나는 이 건물 가격은 이십칠억이다. 이 한 번의 선택으로 내 건물 가, 건물 가치는 삼억이 떨어진다 라고 하더라고요. 아, 그래서 생각을 했죠. 아, 일반인은 진짜 이 플러스밖에 모르는구나. 근데 부자는 진짜 곱셈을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저도 아이씨, 괜히 내 저 전세 아파트 괜히 저거 싸게 줬나 그 생각하면서 형님한테 그 카톡에 위로 문자를 하나 받았죠. 자, 이제 뭐 그런 거랑 똑같아요. 뭐 청담동 황리단길 뭐, 뭐 그런 길 보면 막 공실이 돼도 임대료를 나- 안 낮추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. 임대료를 낮추면 내 건물가가 떨어지는 거예요. 근데 이게 잘 생각해야 돼요. 버틸 수 있으면 뭐 이 형님처럼 뭐 이게 이자도 안 나가고 버틸 수 있으면 그렇게 해도 돼요. 하지만 이자가 미친 듯이 나가면 어떻게라도 해야 되고 싸게라도 내놔야죠. 왜냐면 이자를 감당을 못 하니까요. 어, 그리고 또 그런 것도 있어요. 이제 중소기업. 중소기업 보면 사장님들 맨날 에이포 용지 아껴 써라. 뭐 비품 아껴 써라. 뭐 전기세 아껴 써라. 막 겁나게 맨날 아껴 쓰래. 이씨, 이런 뒤지게 하라고 아껴 쓰래. 그 이유가 있어요. 저희 그 기업은 만약에 그 사장님이 exit, exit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기업을 팔거나 아이피오를 가야 돼요. 자, 그러면 이 아이피오를 하든 기업을 셀할 때, 팔 때 뭐가 중요한데, 기업의 이 뭐라 해야 되지? 재무제표, 재무제표를 볼 거예요. 아, 재무제표를 볼 거고, 아, 이 여기 이제 순이익이 얼마고, 아, 이 성장 가능성을 볼 거고, 뭐 하여튼 등등등등등을 보겠죠. 자, 이때 에이포 용지 한 박스 해봤자 얼마요? 뭐 한 사만 원이라 해요. 에이포 용지 한 박스 사만 원. 자, 우리 이 에이포 용지 한 박스 사만 원 아꼈어요. 그래서 재무제표에 딱 들어갔어요. 사만 원이 더 플러스가 됐어요. 자, 근데 이 기업이 너무 좋은 회사라서 피이알을 이십 배를 받았어요. 자, 그러면 이 사만 원이 사만 원이 아니고 피이알이 이십 배가 됐으니까 팔십만 원이 되는 거예요. 이 기업을 팔 때 팔십만 원의 차익을 받는 거예요. 그러니까 부자들은 단돈 몇 푼이라도 아끼는 거예요. 왜냐하면 곱하기가 되니까요. 저희는 에이포 용지 졸라게 아껴봤자 사만 원만 아끼는 거지만 기업 입장에서는 피이알이, per, 주당 순이익이 높으면 높을수록, 피이알이 높으면 높을수록 그 사만 원이 이십 배인 팔십만 원이 되거나 이 사만 원이 높으면 이제 백이십만 원이 될 거예요. 저희 테슬라, 테슬라 같은 거 보면 per 뭐 삼십육 배, 사십 배 되거든요. 진짜 완전 뭐 노다지죠. 내가 이 회사원들이 조금만 아끼면 이 그 머스크는 백육십만 원을 버는 거예요. 뭐 머스크가 백 퍼센트 주식을 가지고 있지 않지만 그만큼 많이 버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런 거 생각하면서 부자의 마인드와 일반인의 마인드가 다르구나. 그래서 내가 조금 더 부자의 마인드를 한번 더 생각을 해볼 계기가 됐습니다. 오늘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